이 친구도 한번 해줄까요? 아까 얘기했던 햇님 한번 해볼까봐요. 그죠? 흰색이 여기도 남았고요. 큰 거를 하나 더 잘라야겠네요. 이렇게 엉망진창 와진창으로 잘라왔어요. <laughs> 햇님도 해줄까요? 우선 햇님의 중심인 동그라미 먼저 해결해줄게요. 오늘 어린이집에서 힘든 일은 없으셨나요? 새학기라 정신 없으시죠? 또 아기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나서 이제 집에 혼자 계셨던 어머님들은 또 아휴, 우리 애가 잘 적응은 하고 있나, 아까 아침에 울면서 갔는데 어떻게 됐나 이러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, 오늘 계약하지 못한 원들도 있다고들 하던데 다 잘 해결되겠죠? 우리가 서로 조금만 더 믿어줄 수 있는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어른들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모델링일 텐데 그런 부분에서 우리 아이들이 어른들이 너무 채워주지 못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가끔 저는 해봅니다. 이런 식으로 세모를 좀 옆에다가 같이 달아줄게요. 이렇게 해주었어요. 여기다가 웃는 얼굴 해주고 싶으신 분은 그렇게 하셔도 되겠죠? 역시 검은색으로 해주시면 돼요. 자, 어때요? 귀엽죠? 네, 또 완성했어요. 엄청 금방금방 해서 아주 금방 줄었네요. 다음은 또 뭘 해볼까요? 이번엔 이렇게 세로 줄무늬를 한번 해볼까요? 그냥 그런 것도 귀여울 것 같은데 그 소나무 있잖아요, 선생님. 아까 이거 스칸디나비아 스타일 생각하면서 소나무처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렇게도 한번 해볼까요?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. 역시 짜투리를 쓰겠습니다. 전 알뜰살뜰한 여자니까요.
이렇게요. 이게 어떤가요, 선생님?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여러 개를 해주긴 해야 되겠죠. 한 3개? 4개? 5개? 점점 올라가. <laughs> 점점 올라가요. 저는 왜 그럴까요? 여기다가 이렇게 튀어나온 토끼 막 이런 거. <laughs> 막 곰돌이 숨어있고 기린도 숨어있고 막 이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근데 그런 거 하자면 제 목 디스크가 견디질 못하겠죠? 전 오늘 실려갈지도 몰라요. <laughs> 네. 다음은 또 뭐 해볼까요? 뭐가 있을까요? 코끼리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죠? 흰색으로. 흰색으로. 이렇게 코끼리. 넓은 귀가 필요해요. 반달 같은 넓은 귀. 좋다, 좋다. 동그란 눈. 오, 됐는데요. 어떤가요? 코끼리 같나요? 꼬리를 해줄 걸 그랬나요? 이 또 꼬리까지 가면 또 너무 징그러울까봐.
해보고 아니면 빼죠 뭐. 이렇게 네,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애기 코끼리 같나요? 응, 됐네요. 또 하나 완성. 자, 이번엔 또 누구를 해볼까요? 이 하얀색에다가는 미키마우스도 하나 해줘도 좋을 것 같은데요. 미키마우스. 어떻게 생겼지? 이렇게 해서 귀가 양쪽에 있는 모양이잖아요. 그러면 우선 반달을 잘라놓고 양쪽 귀는 따로 해주죠 뭐. 그죠? 굳이 한 번에 할 필요 없으니까요. 요렇게 그 다음에 동그란 귀 두 개요. 너무 큰가? 근데 미키마우스 원래 귀가 엄청 큰데 머리가 너무 컸나요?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여기다 M자 하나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. 미키마우스니까. 다행히 M자는 좀 <laughs> 오리기가 쉬운 편이죠? 오리기 어려운 편인 아이는 절대 한 번에 못 오릴 텐데 M자는 네, 가능할 것 같아요. 짠! 됐다. 됐네요. 그죠? 만약에 여자애다, 태어날 아이가 여자아이다 그러시면 여기다가 하얀색 땡땡이를 해주면 미니마우스 같은 느낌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됐고요. 여기다 토끼도 해줄까 봐요. 또 아이들이 토끼를 또 좋아하니까. 그죠? 오케이, 역시 토끼도 머리통 위주로. 여기다가 기다란 귀를 두 개 해주면 될 것 같아요.
아, 흰색이 있다, 있다. 아, 이걸로 귀를 두 개 하면 왠지 얇아질 것 같죠? 해도 되려나요? 좀 더 잘라야겠어요. 아까 미키마우스처럼 머리를 조금 잘라내고 귀를 조금 더 크게 해줄까 봐요. 이렇게 아웃되어 나간다. 그죠? 조금 줄일게요. 어떤가요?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응, 예쁘다. 그리고 안에다가 귀를 넣어주셔도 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기다랗게 두 개를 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 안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했는데 좀 어색하다 그러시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한번 보시고 어때요? 괜찮은 것 같은데요? 그죠? 이렇게 해서 토끼까지 드디어 두 개 남았어요. 뭐 해줄까요? 여기다가는 음표? 까만색이니까 음표 하나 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.
이렇게 음표를 하나 해주면 어떨까요? 하나만 너무 하시기 허전하시면 이쪽에다가 같이 좀 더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워낙 깔끔하게 들어가니까 작은 거 한두 개 정도는 해줘도 전혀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괜찮죠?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이렇게 두 개만 해주고요. 자, 드디어 마지막입니다. 달림도 하나 해줄까 봐요. 달림. 저는 이것도 만들고 저것도 만들고 그러고 있지만 혹시 어머님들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아, 내가 우리 애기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그거와 관련되어 있는 걸로 만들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예를 들어 달림이라고 하자면 코가 너무 밑으로 내려왔네요. 예를 들어 달림이라고 하자면 달림이 이제 나왔네? 이제 코 잘 시간인가 봐. 그러니까 우리 이제부터 자볼까? 이런 식으로라도 뭔가 하다라도 얘기를 뭐라도 더 하나 해줄 수 있는 그렇게 해주시면 애기하고 엄마하고 간에 굉장히 좋은 유대관계가 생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왕이면 그냥 보여만 주지 마시고 같이 보면서 아이가 이야기를 듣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세요. 그리고 실제로 그 아이는 이야기를 듣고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아이하고 같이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시면서 보시면 좋겠죠. 듣기는 아주 아기 때부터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 그 친구가 나중에 정말 말하기의 시기가 찾아왔을 때 듣기를 응용하여 말하기를 잘 할 수 있고요. 또 듣기를 많이 했던 친구가 친구의 말을 듣는 것도 잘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듣기는 아주 아기 때부터 자꾸 습관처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처음에는 책을 보여주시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일러스트 같은 걸 조금씩 보여주면서 이야기를 나누듯이 그냥 가지고 노는 것처럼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러다가 우리 아이가 나중에 말도 좀 하고 또 이야기도 잘 듣는 시기가 찾아오면 그때 더 이제 많은 걸 해주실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해봤어요. 어떤가요? 여기까지 했거든요. 이제 싹 한번 붙여볼 거예요. 그리고 만드는 법도 가르쳐 드릴게요. 정리하고 올게요. 자, 이제 글루건으로 다 붙여주었어요. 그래서 다 정리가 좀 된 것 같고요. 아까 이 친구는 말씀드렸던 대로 잘라냈죠. 이쪽을 붙여내고 나서 잘라냈고요. 그리고 이거를 조금 마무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항상 사이즈는 넉넉하게 자르시고 다 한 다음에 이렇게 좀 잘라내주는 게 저는 제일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훨씬 마무리도 깔끔하고요. 자, 그럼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만들어줄 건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. 흰색 하나, 검은색 하나가 아까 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요렇게가 짝이에요.
잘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. 아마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아마 잘라내셔야 될 거예요. 저도 그래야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짝꿍이 되면요, 이 친구를 한 면, 그리고 또 이렇게 만나져가지고 친구를 이렇게 한 면, 다음 또 까망이랑 하양이랑 만나서 이렇게 한 면, 이런 식으로 해줄 거예요. 얘를 그냥 붙여주는 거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시침질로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실 건데요. 문제는 얘를 이어주는 게 문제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주 간단한 방법은 그냥 요거 펠트지 남으신 걸로요. 중간에 다리를 좀 만들어주세요. 한 개, 두 개. 그래서 이 사이에 요렇게 넣고 꼬매는 거죠. 그러면 붙어있는 상태가 될 거니까요. 여기도 불안하니까 밑에도 하나 더 해주시는 게 좋겠죠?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만약에 꼬매고 나면 이 상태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줄 거예요. 저는 이제부터 바느질을 할 건데요. 바느질은 아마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죠? 그래서 저는 재미있는 만화를 틀어놓고 <laughs> 이제부터 열심히 가위질을 해볼까 합니다. 아니, 바느질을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완성된 뒤에 보여드릴게요.